선생님들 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음, 사 강 음, 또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근골격계인데요. 음, 자, 표준교재 우리 백팔십구 쪽입니다. 아, 노화에 따른 근골격계의 특성. 음, 우리가 점점 이렇게 노화가 되면 누구든지 이런 특성이 나타납니다. 어, 키가 줄어들고 가슴을 향하게 보게 되며 어깨는 좁아지고 골반은 커진다. 어, 특유의 노인의 체형으로 어, 되고 있습니다. 키가 줄어들고 어, 옛날보다, 옛날보다 뭐 많이 어, 내가 한 일 센티미터 줄었어, 이 센티미터 줄었어 이렇게 어, 우리 주변에 예, 어르신들 보면 그렇게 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슴을 향하게 보는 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멀리, 그죠? 어, 한 앞 정면을 보고 고개를 들고 멀리 이렇게 봐야 되는데 노인이 되면요, 어, 허리는 굽지 않아도 자기 가슴을 향하게, 예, 이렇게 보게 되는 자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 가슴을 보는 듯이 이렇게. 음. 그래서, 어, 그 특유의, 에, 노인의 체형이 나타나죠. 가슴을 향하게, 에, 보게 되며 어깨는 좁아지고 골반은 커집니다. 음. 그래서 어깨가 좁아지니까 굉장히 자신감이 없고요. 어, 골반은 펑퍼짐하게 되고요. 어, 또 고개는 숙여서 자기 가슴을 보는 듯한 자세가 되고요. 키는 줄어들고요. 이런 노인 특유의, 에, 그 체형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근육량은 저하되고 골절이 잘 되고 관절 운동이 제한된다. 음, 그죠? 선생님들 그 어쨌든 동감하시죠? 어, 근육 경련이 생기고, 어, 바로, 어, 근육 피로가 잘 생긴다. 음. 자, 우리 대표적인 질병은 퇴행성 관절염이에요. 어, 노인이 되면 뭐, 어, 그 자연스럽게 퇴행돼서 관절염이 오는 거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자, 이 퇴행성 관절염은 우리가 시험에도 몇 번 나왔습니다. 뼈를 보호해주는 연골이 닳아서 없어지거나 관절에 염증이 이 변화가 생긴 상태입니다. 우리가 그 관절과 관절, 뼈와 뼈 사이에는 연골이라는 부드러운 조직이 그 뼈가 맞닿는 거, 마모되는 거, 맞닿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인데 이 연골이 닳아서요, 어, 관절이 아프고 변형이 되고 염증이 생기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원인은 노화, 음, 퇴행성 관절이 왜 오냐? 노화입니다. 노화. 아, 관절이 싸고 있는 조직의 퇴화와 계속적으로 마찰, 또 연골의 탄력성이 저하돼서, 어, 이렇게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증상은 관절 통증이 날씨와 활동의 정도에 따라 호전과 악화가 반복됩니다. 어머, 일기예보예요. 어, 습기가 있는 날, 비 올 것 같아. 습기가 있고 이런 날들은요, 음, 어, 막 관절이 뻣뻣하고 아프다 그래. 어, 오늘 비 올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음, 습도와 많이 관련이 있고 통증을 느끼기 때문에, 어, 알아차리시는 거죠. 자, 운동 시 악화되고, 음, 또 안정하면 또 호전, 좋아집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면 삼십 분 정도 관절이 뻣뻣해지고요. 경직이 나타나고, 음, 그래서 서서히 운동을 하면서 이게, 아, 푸셔야 됩니다. 아침에는. 그 다음에 이게 아침 이부자리에서 스트레칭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운동장애 및 관절의 변형이 생긴다. 퇴행성 관절염의 치료는 수영, 요가, 체조, 걷기. 이, 그죠? 어, 어떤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이죠. 그 다음에 체중 조절. 어, 체중이 많이 나가면요, 관절에 무리가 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체중 조절해서야 되고요. 온냉법, 음, 그죠? 어, 뭐 핫팩을 하든가 냉찜질을 하시든가 마사지, 물리치료, 약물치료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골다공증. 어, 우리 표준교재 백구십일 쪽입니다. 어, 뼈 세포가 상실돼서 골밀도가 낮아져서 대사성 질환으로 골절을 일으키기 쉽다. 음, 골에, 에, 우리가 그 골밀도가 낮아, 골밀도가 촘촘히 있어야지 골이 단단한 뼈가 되는데요. 골밀도가 막 스펀지처럼 구멍이 뻥뻥뻥뻥 이렇게 뚫렸습니다. 그러니까 뭐요? 어, 골절이 또 잘 돼요. 음, 그래서, 어, 골다공증, 우리가 연세가 드시면 골다공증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음, 골감소증이 이어서 이제 골다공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죠. 자, 원인은, 음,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의 결핍으로 중년기 이후 여성. 음, 우리가 폐경 이후에는 골다공증이 그냥 급속도로 올 수 있는 나이입니다. 음, 여성 호르몬하고 골밀도하고 많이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자, 영양 흡수 장애, 흡연, 음주, 카페인의 다량 섭취, 골격이 약하고 또 저체중, 골격이 약하고 작은 사람, 또 체중이 적게 나가시는 분, 이런 사람들은 골다공증이 오기 쉬운 조건입니다. 자, 청소년기의 칼슘 섭취 불충분, 또 운동 부족, 갑상선, 부갑상선 질환, 또 척추 골절, 유전적 요소 이런 게 다 합해서 골다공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자, 증상으로는 잦은 골절, 그죠? 뭐 넘어졌다 부딪혔다 하면 골절이 되고요. 허리의 통증, 또 등이나 허리가 굽어지고 키가 작아지고, 그러니까 허리가 굽어지고 이러신 분들은요, 어, 그 백 퍼센트 골다공증이 있는 거예요. 막 꼬부랑 할머니 골다공증이 있는 겁니다. 어, 그래도 또 우리가 키가 척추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면서, 어, 뭐 이제 내려 척추가 내려앉았다 이렇게 표현도 하시는데요. 키가 작아지죠.
음, 자, 치료 및 예방은 운동이죠. 걷기, 가벼운 조깅, 또 체중 부하 운동. 체중 부하 운동은 자기 체중을 무릎이나 관절에 실어서 하는 운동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체중 부하 운동이 필요하고요. 어, 비타민 D를 섭취하고, 또 비타민 D는 햇빛의 자외선을 통해서 흡수도 할 수 있고요. 또 금주, 금연, 칼슘, 풍부한 식사, 또 처방된 약물 복용, 음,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그 골다공증에 칼슘을 드시죠. 어, 그다음 뼈에 관련된 부분 칼슘을 드시고 그 칼슘의 흡수나 이런 상승 작용을 위해서는 비타민 D를 같이 섭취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칼슘과 비타민 D를 같이 섭취해주면 극대화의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어르신들은 고관절 골절이 잘 돼요. 팔다리 뭐 이런 데도 골절이 되지만, 어, 고관절 골절이 굉장히 많이 돼요. 이 고관절 골절은 우리 그, 어, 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와상으로 되는 지름길이기도 하고요. 또 요양원으로 어떻게 음, 그까지 가는 길이 <laughs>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관절 골절, 어, 노인의 고관절 골절은 주로 골다공증을 기반으로 한 낙상에서 발생하죠. 어, 넘어져서. 어, 자, 그 다음에 서혜부와 대퇴부의 통증이 있고, 서혜부, 대퇴부는 이 넓적다리뼈 있는데 대퇴부, 그리고 서혜부는요, 우리, 어, 회음부 위주로 해서 우리가 팬티 입는, 음, 자리 부분을 회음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음. 그, 어, 그 회음부, 어, 또 서혜부, 어, 그러니까 배꼽 밑에서부터 회음부까지를 전체를 서혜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그 서혜부의 통증, 또 회음부의 통증이 있고 움직임의 제한이 있죠. 그 다음에 골다공증 치료는 낙상을 예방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자, 근골격계 건강 관찰 시 근육량과 근력의 감소, 또 관절의 가동 범위를 관찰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 이 노인은, 어, 이렇게 운동을 안 하고 움직이지 않으면 근력이 점점 점점 감소되고 근육량도 줄어들고, 이렇게, 에, 우리가 이제 그 뼈가 약해지고 관절이 약해지고 이런 건 노화 현상으로 어쩔 수 없지만 근육은, 어, 우리가 후천적으로 키울 수가 있어요. 운동을 많이 해서, 어, 어떤 그, 어, 뼈대를 튼튼히 보조할 수 있는 근육량을 많이 이렇게 늘리는 게, 예, 이, 그, 관건이라, 노후의 관건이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또 낙상을 예방해야 된다는 점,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음.